이슈 오늘입니다. 건설업자한테 관급공사 수주 편의 제공 대가로 억대 금품을 받은 혐의로 엄태항 봉화군수가 재판을 받고 있죠. 그런데 갑질을 당하다 숨진 환경미화원 사건에 해당 청소업체로부터도 뇌물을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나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봉화군농민회 송성일 정책국장 연결해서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죠. 송성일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2년 넘게 직장 내 갑질을 당하다가 뇌출혈로 숨진 고 김재동 환경미화원 사건, 안동MBC 뉴스를 통해서 보도되기도 했는데 먼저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청취자분들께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네. 음, 예. 일단 그 작년 7월에 그 봉화군의 그 생활 폐기물 쓰레기죠. 처리 대행업체인 봉화환경서비스에 근무하던 노동자가 있었는데 이분이 퇴사한 이후에 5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김재동 노동자인데 이분이 그 회사에서 2년 전에 노조를 만들었고 또 상급단체로 민주노총에 가입한 이후에 회사로부터 엄청난 그 압박과 부당한 그 대우를 받았고 그러는 과정에서 도저히 못 견뎌가지고 2년 만에 작년 6월 말에 퇴사를 하고 그 후유증으로 5일 만에 사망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네. 노조 활동을 이유로 2년 가까이 업체 대표의 그 아들로부터 갑질을 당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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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녹음된 부분도 저희가 보도가 되기도 했는데, 사업자 아들에 대해서는 구속수사가 이루어졌었죠.
예, 예.
네. 결과는 어떻게 됐었나요?
지난 이제 4월 13일 안동지청 이제 판결이 났는데요. 일단 대표에게는 벌금 70만 원, 그다음에 아들인 이사에게는 징역 10월형이 각각 선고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와 별도로 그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그 사망 원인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한 것이다 라는 이제 판결을 받고 그 유족이 요구한 산업재해를 인정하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산업재해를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이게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받는 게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산업재해도 물론 그런데 노조 탄압에 대해서 업체 대표 아들이 처벌을 받았다는 건 그런 쪽에서 보면 의미가 있는 결과라고 받아들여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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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사실 그냥 지나갈 뻔한 사건을 그래도 뭐 유죄 판결까지 이끌어냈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그렇지만은 직장 내 괴롭힘으로 노동자를 죽게 만든 사건, 그 범죄 행위에 대한 처벌로는 뭐 벌금 70만 원, 징역 10월, 너무 미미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그 노동권에 대한 인식이 너무 낮고 그를 위반했을 때 그 처벌 수준이 너무 낮다.
네. 네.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직장 내 괴롭힘이 인정받은 건 물론 좋은 거긴 하지만 처벌로는 너무 약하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건에 엄태항 봉화군수가 언급이 됐습니다.
예,
네, 청소 용역 업체로부터의 뇌물을 받았다는 건데 사실로 드러났죠.
예, 예, 예.
네.
사실 대책위 이제 사망 사건 이후에 대책위를 구성하고 봉화군수를 만나가지고 대책위에서 요구를 했습니다.
네. 네.
그 진상 규명을 하고 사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그리고 우선 그 업체에 대해서 용역 계약을 폐기해라, 파기해라 이렇게 요구를 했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봉화군에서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알고 보니까 우리 대책위가 다녀간 두 달 뒤에 그 업체로부터 뇌물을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뇌물을 받고 그 회사를 두둔하면서 조치를 취하지 않은가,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망 이후에, 노동자의 사망 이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 봉화군수가 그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뇌물을 받은 거잖아요, 업체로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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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위탁 해지를 요청을 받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이 없다가 뇌물을 받았다는 사실이 언론으로 밝혀지자 그때 위탁 해지한다고 밝혀졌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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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예,
근데 현재 엄태항 군수 측에서는 이게 돈은 받았지만 뇌물은 아니다, 이런 입장이에요.
예, 예. 그렇죠. 뭐, 일단, 뭐, 9억 4천만 원이 지금, 그, 뇌물로 해서 기소가 돼서 재판이 진행 중인데, 일단, 뭐, 그거는 또 그렇다고 치지만은, 그, 500만 원, 그, 청소 대행업체로부터 받은 500만 원은 그냥 뭐, 격려차 코로나 뭐, 대응으로 고생하는 공무원들, 뭐, 밥 한 끼 사줘라 이렇게 기부금을 준 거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돈으로 뭐 공무원 밥을 사줬다. 뭐 이렇게 변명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청소 용역업체로부터 500만 원을 받았는데 이거는 뇌물이 아니라 기부금으로 공무원들 다 같이 밥 먹는데 다 썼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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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내가 먹은 건, 내가 가져간 건 아니다.
예,
이런 입장인 거고요.
예,
네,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엄태항 봉화군수가 건설업자한테 관급공사 수주 편의 제공 대가로 지금 억대 금품을 받은 혐의로 지금 기소가 됐고 재판이 계속 진행 중인 상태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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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랑 별도로 청소용역 업체로부터 돈을 받은 거고, 그래서 봉화군 농민회에서는 엄태항 군수 사퇴해야 된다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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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사퇴 요구 배경, 지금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예, 예. 일단 그 본인은 부인하고 있지만은 이미 그 법원으로부터 그 뇌물 추정액 9억 5천만 원에 대한 추진 보전 명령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뇌물액의 일부에 대해서 뇌물을 준 건설업자가 유죄 판결을 받았고요.
네.
거기다 덧붙여가지고 이 김재동 씨 사망 사건을 일으킨 용역업체로부터 500만 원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진 이 마당에 아직까지 군수직을 계속 수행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미 국민이나 뭐 공직자 할 것 없이 이미 군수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고 더 이상 군수직을 수행해서 안 된다는 여론이 지역사회에 팽배해 있습니다.
네.
예. 그렇지만 누구도 이 사실에 대해서 직접 말을 하지 않으니까 봉화군 농민에서 나서가지고 봉화군 농민의 요구가 아니고 지역사회 여론을 이제 우리는 전달하는 것뿐이죠.
네. 지금 사퇴 요구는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하고 계신가요?
일단 지난주 집회를 했고요.
네.
지금 앞으로 향후 계속 집회와 군청 마당에서 지금 천막 농성을 사퇴 때까지 하겠다.
네. 네.
이런 지금 결의를 모아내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봉화 군수가 뭐 입장을 내놓은 게 있나요?
뭐 아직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봉화군뿐만이 아니라 자치단체장의 비리 문제 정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터지고 있죠.
예,
사실 잊을만 하면이 아니라 계속 터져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이런 자치단체장의 비리 막기 위한 견제 장치가 없어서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제대로 작동 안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사실은 의회가 제 역할을 하면 이런 일이 없거든요.
네.
근데 의회가 뭐 군수의 뭐 저기 범죄에 대해서 수수방관하는 정도가 아니고 국민들은 동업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무원들이 군수의 그 단순한 수족이 아니고 공직자로서의 의무감을 가지고 좀 일을 해야 되는데 그냥 군수 사기업 직원 같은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인사권을 가지고 이제 공무원들을 움직이는데 그래서 공무원 노조 같은 데서 이 지방자치단체의 인사권에 좀 직접적으로 개입해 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끝으로 또 청취자분들께 덧붙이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다음 선거가 다가오면 제발 우리는 우리가 모실 왕이 아니고 우리가 부릴 일꾼을 좀 군수로 뽑자 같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화군 농민회 송성일 정책국장이었습니다.